네, 이제 두 번째 소단원, 프로야구단에서 배우는 특별한 선수 선발과 육성 방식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업은 변화해가는 기업 환경에 맞게 경영진과 영업관리자가 확고한 경영 및 영업 철학을 바탕으로 채용과 교육훈련에 있어서도 전략적인 개입을 적극적으로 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영화 머니볼은 그러한 측면에서 볼 때 많은 영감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죠. 메이저리그에서 만년 최하위를 면치 못했던 오클랜드 애슬레틱스는 자금 사정의 어려움을 독특한 선수평가 방식을 통해 극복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즉, 기존의 야구 선수 평가에서 아주 중시되던 요소들, 가령 타율, 홈런, 도루 중심을 세이버메트릭스에 기반한 출루율, 장타율과 같은 새로운 평가 항목을 개발해서 저평가된 선수들을 선발 육성한 것이죠. 참고로 세이버메트릭스는 수학적, 통계학적 방법론을 도입해서 야구를 객관적인 수치로 분석하는 새로운 분석 방식을 말합니다. 이러한 방식들은 메이저리그라는 거대한 머니게임에서 결국 통했고 이천이 년 시즌 구단 이십 연승이라는 역사적인 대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아, 브래드 피트가 주인공으로 열연한 빌리빈 역이 보여준 구단 운영에 관한 주인 정신과 창의적인 관리 철학은 오늘날 기업 내 경영진과 인사 분야 종사자, 아, 그리고 영업관리자들에게도 많은 교훈을 던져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한국의 머니볼 사례도 있는데요. 박병호, 서건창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프로야구 선수들을 선발 육성해낸 넥센 히어로즈 구단의 사례입니다. 지금은 키움 히로, 히어로즈라는 이름으로 어, 운영되는 팀이었는데요. 어, 제갈량의 지혜를 닮았다고 해서 어, 염갈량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염경엽 감독의 에, 시, 에, 성공 신화는 우리에게도 매우 익숙합니다. 어, 이천십사 년 당시 넥센은 아홉 개 구단 중에서 선수들의 평균 연봉 기준으로만 놓고 보면 하위권인 칠 위에 속했지만 정규 시즌 성적만큼은 부자 구단 삼성에 단 영 점 오 게임 차 뒤진 이 위를 차지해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었죠. 그렇다면 넥센과 염경엽 감독의 성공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함께 지금부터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홈런 타자 박병호는 전 소속팀에서는 파워는 무척 좋았지만 정확도가 떨어져서 주목을 받지 못했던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넥센으로 이적한 이후 매해 홈런왕 타이틀을 차지했고 모두가 부러워하는 메이저리그까지 진출했죠.
어, 엠브이피로 등극한 연습생 신화 서건창 선수를 포함, 어, 넥센에는 소위 바닥을 경험한 선수들이 유독 많았지만 결국 각자의 포지션에서 최고의 반열에 오는 선수들이 많이 배출되었습니다. 넥센의 성공 비결은 첫째, 전략적인 선수 선발과 강점 강화 훈련에 있었습니다. 각 구단별로 가능성이 많은, 그러나 몇몇 핸디캡으로 인해 저평가된 선수들을 싼 값에 선발한 후에 그들의 약점보다는 강점에 집중한 훈련을 실시한 것이죠. 가령 박병호 선수의 경우는 떨어지는 정확도를 억지로 끌어올리기 위해 선구안에 대한 부담을 주지 않았고요. 오히려 타고난 힘에 파워 훈련을 더 강화하니 상대 투수가 설사 볼을 살짝 던져서 걸치기만 해도 담장을 훌쩍 넘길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당시 펜스 길이가 짧았던 목동구장의 덕도 있었지만 이러한 것도 다 계산에 포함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둘째, 분명한 목표 수립과 구체적인 성과관리 코칭이 있었습니다. 스타 투수가 부족했던 넥센은 투수들에게 무조건 초구는 스트라이크를 던지고 삼 구 이내에 승부를 걸라는 분명한 목표를 제시했었습니다. 동시에 그렇게 승부를 펼쳐서 안타를 맞을 경우에는 책임을 묻지 않겠다라고 해서 성과 지표에 대한 부담도 줄여주었죠. 초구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과학적 통계까지 제시했습니다. 즉, 초구를 스트라이크로 던질 경우 타자들이 가장 압박감을 느끼는 투 스트라이크 원볼이 될 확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기에 타자와 승부를 펼칠 여유가 한결 높아진다는 점을 든 것입니다. 그러한 결과로 투수들은 더욱 자신감 있게 공을 던질 수 있게 되었고 볼넷 비율까지 줄어들면서 성적은 나날이 향상이 되어갔습니다. 셋째, 동병상련의 염갈량 리더십입니다. 사실 염경엽 감독은 선수로서는 그다지 성공적이지 못했죠. 오히려 대학 시절부터 프로까지 내내 주전 경쟁에서 번번이 탈락하면서 패배의 쓴잔을 많이 마셨던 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핸디캡이 있는 선수들에 대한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독서량과 메모 습관이 몸에 배어가면서 어떻게 하면 선수들의 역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선수가 아닌 감독으로서 빛을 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의 지휘하에 있는 코치진들 역시 분주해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빠듯한 예산으로 좋은 선수들을 확보하고 육성시키기 위해서는 남들과 같은 노력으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이었죠.
통계 지표는 물론 선수들의 태도와 평판에 대해서까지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더 뛰고 연구하는 자세야말로 평범한 선수들을 스타 반열에 이르게 하는 원동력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염경엽 감독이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려서 경기 도중에 쓰러지는 안타까운 장면을 제가 직접 보게 되었습니다. 과거 코치로서 그를 보좌했던, 그러나 지금은 야구 해설가로 주로 활동하고 있는 심재학 씨가 그 광경을 중계 중에 보면서 어, 울먹이던 그런 그 장면을 제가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했던 코치진들이 동고동락하면서 함께 쌓은 신뢰와 두터운 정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어느 한 매체에서 어, 염경엽 감독의 인터뷰가 어, 제가 생각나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그의 인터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성원들로 하여금 리더에게 맞추라고 하기보다는 구성원 성향을 정확히 파악해서 스스로 하고자 하는 마음을 만들고 생각을 바꾸어 즐겁게 실천하는 조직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라고요. 자, 말로는, 시, 말로는 쉽지만 결코 실천하기는 어려운 일을 해낸 어, 염 감독님의 리더십에 저는 고개를 어, 숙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염갈량 리더십은 어, 선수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끊임없이 연구하는 신뢰와 인간 존중의 리더십을 에, 보여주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팬의 한 사람으로서 어, 그분의 건강을 기원해 봅니다.